네, 이번에는 장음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, 장음, 말 그대로 소리가 길어지는 부분이 있다는 건데, 자, 바로 예시를 보여드릴게요. 만약에 아자가 두 개가 있다고 봅시다. 자, 그렇다면 이거를 자연스럽게 읽어보시겠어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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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렇게 끊어 읽기보다는 아, 아 이렇게 아자 소리가 길어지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이 아가 앞에 아를 길게 빼주는 역할, 즉 장음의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엄마라는 단어를 한번 써볼게요. 어느 부분에 히라가나가 장음 역할을 하는지 찾아보세요. 오, 오카, 상, 오카상. 길어지는 부분 찾으셨어요? 네, 바로 오카 하면서 이 아자 때문에 이 부분이 싹 길어졌거든요. 여기에 있는 아자가 바로 장음 역할을 하네요. 그래서 장음이라는 거는 외우려고 하기보다는 소리내서 많이 읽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길어지는 부분을 알 수가 있게 되니까 많이 읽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. 아, 이, 우, 에, 오. 이 다섯 가지가 소리를 길게 빼주는 장음 역할을 합니다. 쿠키, 공기라는 뜻인데 쿠키라고 읽다 보니까 쿠키, 쿠키 이 우자가 이 쿠자를 길게 만드는 장음 역할을 또 하고 있더라. 이해되시죠? 자, 그리고 이런 경우에도 장음이 성립이 됩니다. 선생님이라는 단어 센세이, 이렇게 센세이, 센세이 해서 이를 센세이, 센세이 이렇게 촌스럽게 발음을 하지 않고 이를 길게 빼줍니다. 센세이 이렇게 이가 살짝 안 들리면서 약간 길어진 느낌. 그래서 세랑 이, 에자랑 이자 발음이 와도 이렇게 소리가 길어지는 경우도 있고, 뭐 이렇게 영화라고 하는 거, 에이가 이렇게 발음하지 않고 에이가 에이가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에랑 이 이렇게 장음 처리가 되기도 합니다. 또는 아버지, 오토상, 오토상 이렇게 오 발음과 우 발음이 와도 장음이 돼요. 아침 인사 오하요 라고 하는 부분에 장음은 어딜까요? 오, 하, 요, 우, 요 이런 식으로 오하요 우가 살짝 없어지면서 길게 빠져버렸어요. 언뜻 듣기로는 오하요 밖에 없나 라고 들리지만 실제로는 오하요 우가 있었던 겁니다. 이 부분이 길어져 버렸기 때문에 그런 거죠. 자, 요렇게 해서 입모양이 비슷하게 가는 경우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읽어주시면 됩니다. 은근히 이 장음이라는 게 좀 중요한데 장음인 것과 장음이 아닌 것의 발음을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. 잘 들어보세요.
おばさん、おばあさん。おじさん、おじいさん。雪、勇気。飯、名刺。おい、多い。
자, 요렇게 아이우에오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단어의 뜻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들을 보셨어요. 그래서 소리내서 많이 읽는 연습을 해주세요. 자연스럽게 습득이 될 겁니다. 그럼 수고하셨어요.